자, 저희 보은군에서 거리 서명 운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희 보은군에서 거리 서명 운동하고 있습니다. 10초만 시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10초의 서명이 저희 보은군 철도 유치의 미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저희 지금 군수님이 직접 오셔서 서명 받고 있거든요. 잘 이야기하면 대추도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잠깐만. 카페 갔다 왔어. 간단하게 문하고
네, 자, 여러분, 이벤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그러면 저희 서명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0명만 모집을 할 거고요. 저희가 10초만 서명해 주시면은 쌀부터 대추까지 엄청 큰 선물들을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줄을 서주셔야 돼서 제가 줄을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종 씨 어디 계세요? 이종. 여기 한 번만 줄 좀 세워주세요. 네, 손 한 번만 들고 계셔주세요. 여기 이 친구 기준으로 일자로 줄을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벤트 하실 분들 여기 줄 서주세요. 바로 선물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서명운동에 더 열심히 지금 하고 계셔갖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지금부터 거리 서명 운동에 동참해주시는 분들 선착순 100명으로 저희가 10,000원 이상 상당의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여기로 줄 서주셔야 돼요. 네, 여기서 줄 서주셔야 됩니다. 선착순 100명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군수님과 서명을 하고 하이파이브를 하시는 분께 저희 보은군 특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0명이에요. 줄 서주세요, 줄. 네. 군수님이랑 하이파이브 할 거예요. 잠깐만요. 여기 친구들 먼저 하고. 자, 저희 보은군에서 준비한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앞에서 서명하고 군수님과 하이파이브를 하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이파이브 안 하면 선물 못 받아요. <laughs> 네, 하이파이브. 네, 서명운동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 보은군에서 준비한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과 함께하는 서명운동. 여러분들 동참만 하셔도 대략 3만원 이상의 선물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선착순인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며 선물이 랜덤이기 때문에 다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과 함께하는 서명 이벤트고요. 줄 서서 군수님 앞에서 서명해 주시고 하이파이브를 꼭 해주셔야 저희 보은군에서 준비한 선물 선착순 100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은군을 대표하는 아이템들을 저희가 엄선하고 엄선해서 갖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10초만 투자해 주셔도 큰 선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보은군에는 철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10초의 시간이 보은군 철도 유치의 미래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거리 서명 운동 한 번씩 동참해 주시고요. 저희 군수님과 하이파이브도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4월 초에 보은군의 벚꽃 축제 진행하거든요. 오셔서 군수님 아는 체 해주시면은 또 군수님이 그때 또 뭐 어떠한 이벤트를 해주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좀 부탁드리면서 거리 서명 운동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여러분들 지금 충북 보은군과 함께하는 우리 군수님과 함께하는 철도유치 서명운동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분에게 저희가 큰 선물을 주고요. 오셔서 군수님이랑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서명운동 해주시면 저희 보은군에서 준비한 큰 선물 선착순 100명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꼭 하셔야 돼요. 네. 서명운동 참여해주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고 군수님과 하이파이브도 함께 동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청주분들이 저희 보은군을 위해서 모여주셨습니다. 저희 공공기관에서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줄 서신 게 뭐냐? 저희 보은군에는 철도가 따로 없습니다. 철도 유치를 하기 위해서 10만 서명 운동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작은 10초의 시간이 저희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감사 말씀드리고 저희 군수님과 함께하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서명운동 해주시고 하이파이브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까지 하셔야 선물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보은군의 철도 유치를 위해서 공공기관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그마한 시간 투자해 주셔서 저희 보은군의 미래를 함께 바꿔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선물은 저희가 랜덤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나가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선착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두 분이 자꾸 저랑 눈이 마주치는데 실례가 되면 어디서 오셨어요? 네. 청주에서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다른 선물도 좀 챙겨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따가 저희 또 군수님 하이파이브 좀 해주세요. 네.
저희 공공기관에서 나왔고요. 여러분들 보은군에 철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10초의 짧은 시간이 저희 보은군 철도 유치를 위해서 미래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보은군을 위해서 여러분들 서명운동 함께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보은군에는 놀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철도까지 생기면, 역까지 생기면 여러분들 보은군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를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준비한 이벤트거든요. 보은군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시민분들이 군수님과 하이파이브를 생각보다 부끄러워하시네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보은군 철도유치 서명운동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지금 선착순 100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거리 서명운동 해주시면요. 저희 군수님과 하이파이브 다음에 서명운동 하시면 저희 보은군에서 철도유치 서명 관련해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선물은 랜덤이에요. 랜덤인 점 참고 부탁드리며 선착순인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충청북도 보은군에서 왔고요. 여러분들의 10초의 서명운동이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현재 보시는 이 운동은 저희 보은군의 철도를 유치하기 위해서 10만 서명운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은군에는 놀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도까지 생기면 보은의 더욱더 접근성이 활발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 보은군 놀러 오셔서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드시고 지금 이벤트 참여하셔서 저희 군수님과 함께하는 이벤트 하이파이브도 하시고 철도 서명해 주시면 저희가 선착순 선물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영상을 좀 찍어주세요. 아니, 이따가. 제가 유튜브를 해요. 잘 들어가요? 이거? 마이크 잘 들어가요?
인원 줄었어? 10명? 10명? 일단은 여기까지.
저희 선물 준비 바로 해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선물 이벤트는 지금 잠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서명운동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군수님 이벤트는 잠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기 서 계신 분들까지만.
저도 하이파이브. 네.
저희 군수님과 하이파이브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토요일 일요일도 없네요. 네, 지금 실시간으로 청주일보와 제임스TV를 통해서 나가고 있는데, 우리 보은 철도 유치의 좀 당위성 좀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안 돼요.
아, 네네네. 볼까요? 네.
이거 사인하시게.
사인 좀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이제 국가에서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우리 청주공항, 보은, 김천 노선이 반영되고자 우리 군에서는 정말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온 마음을 하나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충청북도 보은군에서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10초의 짧은 서명 시간이 저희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보은군에는 그 소멸 위험 지역이고 또 충청북도에서 유일하게 철도 노선이 없는 지역입니다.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서명운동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소정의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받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를 살리고 또 우리 국립공원 속리산 활성화를 위하고 또 크게는 청주공항을 활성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생각을 하고 또 수도권과 남부권을 최단거리로 연결하는 이런 노선입니다.
저희 충청북도 보은군 공공기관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서명운동 한 번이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나 국가 경제를 위하고 또 국가의 지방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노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 번씩 좀 동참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충청북도 보은군에서 왔고요.
앞으로 우리는 이 노선이 정말 국가 5차 철도 계획에 구축될 때까지 온 국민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서명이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의 어떤 그 절박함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백호
예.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이 철도 노선 유치를 위해서 이렇게 주말도 없이 <laughs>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시는데, 많이 청주
드실 거예요? 백호
아, 예.
시민들, 아, 저는 깜짝 놀란 게 군수님 오니까 군수님의 그 인기가 아까 그 환호해 주는데, 야, 너무 보기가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충청북도 보은군에서 나왔고요. 지금 서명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10초의 시간이 저희 보은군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거리 서명운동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소정의 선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서명운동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